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저기 스트링머신 하나 출고되면서 제가 꼭 이야기 하나 들려드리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지금 주변에 지금 재건축한다고 소음이 되게 심할 텐데 뭐 좀 잘 들렸으면 좋겠어요. 지금 이 머신은 뭐 아시는 분 다 아시겠지만 지더블유 이백 티 테니스 전용 모델이죠. 거의 뭐 샵 수준의 그런 퀄리티로 작업할 수 있는 그런 구성인데요. 이걸 구매하신 회원님께서 이제 상담 전화를 해오셨을 때 이제 대부분 다 그러시죠. 이제 몇 가지 궁금한 점들을 이제 저를 통해서 이야기를 듣고 선택을 하시고 결정을 하시게 되죠. 이제 묻는 거예요. 기필코님, 제가 스트링 작업에 대해서 일도 모릅니다. 근데 제 아들이 그 이제 엘리트 선수로 키우고 있는데 아들에게 뭔가 조금 더 줄 작업을 해주면서 좀 후원하고 스폰하고 관리하고 지원해주고 싶어서 이 스트링 머신을 구입하려고 합니다. 물론 그 아버님도 그 회원님도 본인도 직접 이제 테니스를 즐기시는 분이시기도 하죠. 예, 그래서 그 이제 아버님의 걱정이 제가 자칫 뭐 이런 스트링 머신이 좋다 한들 이렇게 스트링 작업에 대해서 노하우가 크게 없는 상태에서 괜히 아들의 경기력에 되려 마이너스가 되지는 않을지, 또 내가 정말 본인이 정말 잘 해내서 아들에게 이제 성장하는 동안에는 제대로 된 어떤 작업 결과물을 계속 제공할 수 있을지, 그에 대한 대답, 이제 기필코님의 생각 듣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. 자, 요 대답은 나중에 이제 제가 결과적으로 당연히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렸겠지만 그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. 이제 제하고 가까운 사람입니다. 그, 그분은 이제 배드민턴 선수를 키우는 아빠예요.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제 추용 머신을 사용했었어요. 제 기필코 추용 머신을 사용해 가지고 본인 거 또는 아내 거, 이제 애들 것도 가끔씩 해줬었죠. 그러다가 이제 애가 이제 그 자녀가, 거긴 딸이에요. 딸이 이제 그 선수를 하게 됐고, 이제 어느 순간 저한테 와가지고 준삼아, 이거 아무래도 추용 머신으로 하려고 하니까 좀 그렇더라. 그래서 나름 또, 또 초등학교 이제 중학교 가니까 선수인데, 그래서 이제 자동 머신 요거보다 한 단계 아래인 똑같이 이제 와이지 이공팔육이 장착된 백육십 비 모델을 이제 사가셨죠. 그래서 이제 작업을 하니까 확실하게 이제 더 퀄리티는 낫긴 낫죠. 여기서 좀 여담을 조금 끼워 넣으면, 거기 초등학교 이제 선수들이나 이렇게 코치들이나 지도자들이 다른 컬러의 어떤 스트링이나 또는 다른 종류의 스트링을 사용하는 걸 그렇게 좀 좋아를 안 하는 것 같다는 눈치를 이야기 하시더라고요. 그 이제 지인분이, 그 친한 형님이. 그래서 어 근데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또는 자기 딸에게 이렇게 작업을 해줘도 어떤 특정 스트링에서 더 호감을 느끼는데 그 스트링을 사용하기가 눈치가 보인다. 그래서 이제 색깔을 그냥 똑같은 흰색으로 해서 대회 나갈 때는 이제 아빠인 그 사람이, 그분이, 그 형님이 이제 이렇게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. 애가 지금은 정말로 이렇게 실력이 많이 성장했어요. 뭐 처음에는 <laughs> 어느 대회에 갔다 와가지고 와 이제 우리 속된 말로 반동갈이 났다. 뭐 점수가 났는데 그것도 지가 잘한 게 아니고 상대편이 실수해서 그 점수로 났다. 그러던 애가 정말로 성장을 해가지고 지금은 되게 장래가 촉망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 일화가 어떤 게 있냐면, 거기 이제 항상 이제 아빠를 신뢰하게 됐죠. 스트링 작업에 있어서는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, 그리고 그 아빠의 입장에서 요렇게 경기를 관람하면 아 저건 뭐 스트링 텐션을 조금 더 변화시켜 줘야 되겠구나, 이런 게 눈에 보일 겁니다. 그리고 뭐 대단한 건 아니겠지만 저한테 와가지고 매듭을 최대한 로스 없게 매는 거라든지 요런 기술들에 대해서도 계속 배워 가셨고, 그러다가 한날 저녁이 됐을 때 이제 대회 날이었대요. 그 딸부터 시작해갖고 친구들이 다음날 가는데 이제 그 형님이 진짜 사람이 좋아요. 그래갖고 아저씨 아저씨 부르면 아저씨는 아빠라 불러 하면서 그런 식으로 막 즐겁고, 또 돈을 많이 벌든 적게 벌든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친구들 다 골라, 이런 이런 성격이에요, 사람이. 그래갖고 이제 그 친구가, 그러니까 자기 딸이 야 우리 아빠한테 스트링 뭐 부탁을 받아온 거예요. 뭐 우리 아빠가 줄 작업 잘해 이런 식으로 가진 않았을 텐데 애들이 어 나도 이렇게 누구누구야 나도 너희 아빠가 내 거 좀 해주면 안 돼? 이런 식으로 했는가 봐요. 그러니까 <laughs> 이 형님이 덜컹 겁이 나더래요. 왜냐하면 내가 어, 준삼아 내가 정말로 정성 들여서 작업해 줄 테지만 작업이 잘 되면, 잘 돼서 경기 결과가 좋으면 그나마 나는 본전이고, 만약에라도 경기 결과가 안 좋다면 혹시라도 나 때문에 그 자책감, 죄책감, 그리고 원망이 그쪽 부모들이나 그 선수들은 또 어떻게 평가할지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너무 부담이 되더라고. 그래도 해달라 해달라 하니까 괜찮으니까 해주세요, 괜찮으니까 해주세요 이렇게 됐는가 봐요. 예, 그날 저녁에 그래 신경이 쓰이더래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스트링을 선별해 가지고 딱 작업을 해줬답니다. 대강 이제 우리 딸한테 해주는 텐션 정도를 보고 그렇게 딱 작업을 해줬는데, 다음날 그게 입선이라 해야 됩니까? 입상이라 해야 됩니까? 그 형님이 작업해 준 그 딸과 친구들이 다 입상했대요. 물론 스트링 때문에 입상했다고 말해서는 안 될 수도 있지만 자기는 천만다행인 거예요. 와, 그래 정말로 긴장되더라고. 그래서 내가 웃으면서 야, 이제 뭐 전문 스트링으로 인정받았네 이렇게 이제 우스갯소리를 했는데 그 부모의 마음이 그런가 보더라고요. 조금이라도 내 자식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 조금이라도 내가 짐이 되거나 나 때문에 좀 이렇게 좀 안 될까 봐. 다 자식이 있으면 그런 마음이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제 아빠로서 인기를 더 얻었겠죠. 야, 그 누구누구야, 너 아빠 친구는 진짜 스트링 하면 느낌이 너무 좋아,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래 뭐 좋은 결과가 또 있어가지고, 물론 이거는 상황이 잘 풀려가지고 좋은 결과지만 또 만약에 걔들이 실력이 <laughs> 어정쩡하거나 이래갖고 좀 결과가 안 좋았다면 또 제 귀에 들렸던 그 이야기는 또 어떻게 변화되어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여튼 그런 일화들이 있어요. 그래서 뭐 제 자랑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렇게 이제 스트링 머신을 구입해 가시고 그 선수를 후-, 이렇게 스폰하는 과정에서 이제 스트링 기술에 대해서도 서로 이제 의논하고 가르쳐 드리고 또 그렇게 좋은 결과들이 들리니까 되게 흐뭇하고 기뻤어요. 여전히 잘 사용하고 계시고. 그래서 이제 때만 되면 와요. 스트링 이제 롤거트 사러. 그리고 또 이제 이야기 듣고. 그래서 제가 뭐 크게 더 이제 지원해 드릴 부분은 없고, 오늘의 이 회원님도 이제 그런 걸 걱정하신 거죠. 내가 잘할 수 있을까? 네, 당, 당연히 잘할 수 있어요. 물론 너무 재주가 없으면 또 안 되시겠지만 대부분 꼼꼼하게 한 땀 한 땀 천천히만 천천히만 일률적으로, 그러니까 막 빨리 당기는 게 그게 마냥 잘하는 건 아니에요. 일정한 속도로, 평균 속도로, 우리 그 뭐 고속도로 갈 때 왜 이렇게 설, 속도 설정해 놓고 쭉 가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그냥 스트링만 작업해도 어지간한 샵에서 막 대강 작업하거나 뭐 작업하다가 중간에 뭐 전화 받고 뭐 하다가 다시 줄 당기고 이런 것보다는 월등히 훌륭한 퀄리티로 작업을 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게으르게 계시지 말고 이렇게 유튜버에 요즘 자기 줄 잘 당긴다고 막 이렇게 올리는 사람들 많죠. 또는 뭐 국제적으로 대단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올리는 경우도 있고, 그런 걸 다 배울 필요는 없어요. 그리고 그 사람께 다 정답은 아니에요. 하지만 한 번씩 쭉 보세요. 보면 어? 손기술 작은 거 하나하나가 조금씩 배울 게 있을 수 있어요. 또는 로스 없이 이 사람 이렇게 매듭을 매네? 이런 식으로 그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면 노하우라는 게 생겨요.
그리고 아드님한테 이렇게 작업해주고 직접 그 스트로크를 봐야 돼요. 저는 제가 생각하는, 뭐 제가 배드민턴 쪽에서는 줄을 잘 당긴다고 이렇게 칭찬을 듣고 하는 그 이유는 가서 봐요. 내 줄이 저 사람한테 어떻게 소화돼서 어떻게 스트로크에 변화가 있는지 보고 이제 계속 데이터를 쌓으면 나중에 일반화할 수 있거든요. 똑같아요. 아드님 공 치는 거 보고 그리고 아드님 이야기를 들어요. 그러면 그 어린 선수는 또 자기가 알고 있는 그 단어에서 풀어내거든요. 그럼 그 관찰했던 그 어떤 스트로크와 그 아들이 또는 어린 소년이 선수가 이야기하는 걸 접목해 가지고 그 아빠가 지금 회원님이 조금 텐션의 변화를 준다든지 또는 스트링의 어떤 선택에 이제 변화를 준다든지, 그거는 본인의 몫입니다. 본인의 역량이고 충분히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똑같은 스트링 머신을 팔아도 사연이 다 있습니다. 그리고 더 잘 됐으면 좋겠고, 똑같이 매 머신에 정성을 쏟지만 오늘은 출고되기 전에 꼭 이렇게 영상 하나 남기고 싶었습니다.